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일 차트 알려주는 남자 차알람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 알아볼 코인은 마일벌스 코인 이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일벌스 코인이 최근 들어서 조금 시끌시끌했던 코인 가운데 하나입니다 자, 특히나 빗썸 쪽에서는 워화 마켓 시장에 진출한지 이미 2021년도에 상장을 하고 나서 약 3년 만에 이렇다 할 만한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어졌죠 그래서 이러한 이슈가 조금 어느 정도 바닷권에서 대량 거래를 수반한 이러한 어, 추세 우상향을 그릴 수 있다 라는 관점으로도 아직까지는 어, 불씨가 남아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들여다봐야 된다 라고 보고 있고요 자마일벌스 일단 역사적 신고가 부고는 640원 대로 지난 2021년도 당시 불장 당시에서 이때 당시에 상당히 많은 큰 급등세가 나왔다가 이 기준 라인이었던 요 130원대 라인조차 깨고 나서 이 하방 라인을 상당히 오랫동안 네, 횡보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렇게 주봉을 거쳐내고 보면은, 딱요 라인 보이시죠? 2021년도 당시에 79원대를 끝으로 결국에는 이 돌이킬 수 없는 완전히 거의 뭐 주식으로 따지면 자본 잠식에 가까운 엄청난 하방 흐름을 겪어왔었습니다. 현재까지 본다면은, 현재 시가총액이 약 300억 원대 수준으로 어, 상당히 낮은 가벼운 알트코인들에도 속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더욱, 더욱더 이와 같은 역, 역대급 역사적 거래량 자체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진 곳을 봅니다 자 먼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지난번 이 위주가 나왔었죠 네, 네이버페이와 직접 제휴를 한다라는 이슈만으로 약 이틀만에 약 700%가 넘는 엄청난 급등세가 나왔지만은 또, 결국엔 사측에서 해명을 했습니다. 네이버페이와 직접 제휴는 아니고 네이버페이 공식 대행사인 이 다우 기술 이쪽과 협업을 통해서 제휴를 했다라는 이슈가 나왔기 때문에 어 추가적인 상승보다는 오히려 네 이에 따른 실망 매물이 나왔긴 했지만은 기본적으로 바닷건에서 대량 거래가 터졌고 또다시 어느 정도 눌림목 구간과 가격 조정이 끝났다라는 관점에서 본다면 충분히 이제 우리가 노려봐야 할 부분은 뒷구간에서의 반등 구간이 어떤 식으로 나올 것인지 혹은 옆으로 행보하는 기간이 어디까지 갈 것인지 이러한 것들을 조금 더 세밀하게 보셔야만이 마일벌스에서 돈을 벌수 있는 기회를 찾을 수 있다 보고 있습니다 특히 현재로서는 시장 자체에 특별한 수급 주체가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 거래 대금 자체를 네, 거의 뭐 200억 이상으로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마이벌스는 한동안 거래대금이 어느 정도 빠지기 전까지는 계속적으로 우리가 들여다보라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일봉산 기준으로 현재 21선 라인을 딱 딛고 나서 반등 구간이 한번 나와주는 시점이 왔긴 하지만은 여기서 우리가 자칫 조심해야 될 부분이 급등 구간이 바로 나오지 않고 다시 한번 하방으로 조정 줄수 있는 가능성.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로 체크하면서 어, 우리가 마이벌스를 살펴봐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원래 본연의 서비스 자체가 애초에 이 결제 관련된 이슈를 바탕으로 네, 서비스를 해왔던 코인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다우 기술 쪽과의 결제 이슈가 나왔지만은, 추후에 이 네이버 페이와 쪽으로도 다시 한번 이슈를 만들어낼 수 있는 가능성, 이런 것들도 감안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현재 10원대, 그리고 11원대 구간에서의 중요 눌림목 구간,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일본 기준으로는 네, 7원 부근까지는 하방 라인이 열려있긴 하지만은, 쉽사리 내려오진 않을 걸로 봅니다. 특히나 저는 주봉 기준으로 봤을 때 오히려 이렇게 한번 조정을 받고 반등을 해주는 식의 여러 가지 관점에서의 이 신금의 스타점을 여러분들에게 같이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신금의 스타점이나 혹은 추가 매수를 통해서 어느 정도 평균 단가를 좀 낮추시는 그러한 전략 말씀드리도록 할 거고요. 더 나아가서는 목표가, 현재 바닷권에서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저는 조금 긴 시각에서 여러분들에게 목표가 또 실시간으로 짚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코인 대체 어디에서 매수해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이러한 최신 전략 자료집 정리한 것을 100% 브로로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 라는 겁니다. 자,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대신에 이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눌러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코인 대응 자료 안에는 모든 것을 담아 놨습니다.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와 그리고 이전 매집량 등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급등을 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또 대응 전략, 모두 다 적어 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뭐 신규 매수가 가능한 이런 매수 타점까지도 모두 적어 드렸습니다. 즉, 이 대형 자료 안에는 이 매수 가격과 그리고 매도 가격, 이 상승한 기간까지 전부 다 합쳐서 이 3박자가 모두 적혀 있다는 겁니다. 자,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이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된다. 라는 거겠죠. 자, 대형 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네, 상단에 보이시는 이 전화번호 네, 010-2598-0270입니다. 여러분들 숫자 1이라고 간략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신다면 제가 확인하고 나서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쉽게 알려주지 않습니다 저는 이 자료집에 전부 다 적어놨구요 이 그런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형자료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지금 뭐 세력들도 이러한 영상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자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이나 되십니까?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네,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대신에 여러분들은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후에 이 최신 대형 자료를 잘 따라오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을 네, 보고 나올 수 있으니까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받으신 대용 자료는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 이벤트 선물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이 세력 매집 코인입니다. 자, 예시 사례를 들면 지난 23년도 대박 코인 중 하나였던 솔라 코인인데요. 자, 이때 저점 대비 약 4배가량 300%가 넘는 상승을 했던 바 있습니다. 자, 지금 보는 분봉 차트는 매우 확률이 높은 매집주의 기본이 되는 차트입니다. 자, 이와 같이 1차로 저점 매집공이 뜬 이후에 점차 파동을 계속해서 넓혀가는 형태이고요. 자, 이 당시에 매집코인이었던 솔라가 어떤 흐름을 보였는지 간략히 설명드리자면 일단 지난 3월 말 수급세 유입 이후에 370원대 부근에서 매수한 이후에 급격한 거래량 급증과 함께 급등해서 단 며칠 만에 600원까지 62%가량 급등한 구간에서 매매를 진행했던 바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솔라가 62% 상승까지 얼마나 걸렸냐? 단 48시간 만에 이와 같은 급등을 하면서 자, 구독자분들에게 단기의 큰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미리 매수가 가능했냐? 바로 재료와 차트, 그리고 세력의 물량 분석이 가능했던 코인이었습니다. 자, 현재 2024년도에 비트코인 반감기 시즌을 맞이해서 자, 이와 같은 매집 코인은 앞으로도 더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미리 저점 부근에서 매수한 사람들만 크게 먹을 수 있겠죠. 자, 이와 같은 패턴은 무조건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특히 거의 최저점 부근에서 매수를 잡아 들어가는 게 핵심이겠고요. 자, 그리고 더욱 중요한 부분은 목표가 자체를 굉장히 크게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와 같은 주도주가 되는 코인들의 경우는 조금만 먹고 버리면 안 됩니다. 바로 강력한 시세 초입의 매집 코인이 큰 목표가로 잡혀야만 우리가 크게 수익을 먹을 수 있는 것이고요. 적어도 1년에 몇번안 오는 이러한 기회들을 잘 살리셔야만이 여러분들이 소액으로도 충분히 크게 투자금을 키울 수 있는 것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문자 보이시죠? 이와 같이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무료로 안내드리는 세력 매집 코인 문자입니다. 자 매년마다 이와 같은 저점 대비 4배 가량 올라가는 세력 매집 주도주들은 또 틈틈이 잊을 만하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저 또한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코인 종목 안내 드리고 있는데요. 이와 같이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재료들까지 해서 어, 여러분들이 소액으로도 비중 크게 실을 수 있게끔 정리할 거 정리해서 어, 수익 종목은 딱한 종목에서 두 종목가량 압축을 해서 안내 드립니다. 자, 이와 같은 코인도 직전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려서 매수 타점 확실하게 잡아드렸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구독자분들께서도 네, 고맙다고 수익 인증 문자도 남겨주셨습니다. 자, 한 분은 970만원 매수로 거의 400만원 가량 수익을 또한 분은 150만원 매수로 거의 100만원을 가져갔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왜 코인 매매하십니까? 자, 단타로 먹는 것도 물론 필요합니다. 자, 하지만 이 코인 시장만의 장점은 폭발력 있는 수익률이죠이 말인 즉슨 특히 소액매매로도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라게 가장 큰 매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왜냐하면 한번 올라갈 때 저점 대비 3, 4배는 기본으로 상승하는 코인 시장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와 같은 게 바로 주식시장과는 차별화되는 특성이겠죠? 자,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제대로 세력 매집이 완료된 코인 매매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네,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이 세력 매집 차트의 패턴을 보시면 세력들이 최초에 입성한 이후에 이 시세 분출을 끝내고 이와 같은 고의적인 하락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이 바다권에서 중간중간에 핸들링 하면서 매집하고 있는 상황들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자, 특히 개미들을 이와 같이 싹다 털어낸 이 중장기 매집 차트 이후에 급등 직전 구간으로 진입하는 시나리오라고 볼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으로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제가 매스터점을 여러분들에게 각각 잡아 드릴 건데요. 하지만 유튜브 영상 내에서 공개해 드리고 싶어도 이 공개해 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큰 문제가 유튜브의 타점 자체를 공개해 버리면은 수급 자체가 꼬여 버리기 때문에 세력들이 눈치를 채고 또 개미 털기를 하기 위해서 고의로 급락을 시키거나 시간을 끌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유튜브 정책상 영상 내에서는 이 코인에 대한 매수매도 타점을 잡아 드리기가 더 어렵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 매직 코인은 아까와 같이 문자로 매수 타점을 잡아 드릴 건데요. 자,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고 싶어도 구독자님들에게 직접 연락 드릴 방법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위에서 보이시는 제 연락처 네, 010-2598-0270입니다. 여위 네, 전화번호로요 숫자 1번이라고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은 아까와 같이 네, 문자 네, 여러분들에게 수도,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세력 매직 코인 타점 잡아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자 요즘에 예금 적금 넣어도 이 물가 상승률 때문에 오히려 마이너스죠 주식 시장도 쉽지 않고 코인으로 이 수익 내기 위해서 들어가 계시는데 아, 제가 마음 고생하시고 계시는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무료로 드리는 대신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010-2598-0270, 여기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또이 선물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